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네, 자 이번에 어예진 소장님 많이 기다리셨으니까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 프로는 질문 안 하고 듣기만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네, 해담경제연구소 어예진 소장님, 외신계의 여신.
네.
<laughs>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여신 맞잖아요, 여신.
아, 그냥 아무것도 여신 안도 됐어요.
여신계의 외신이라는 얘기도 있더라고.
그냥 아무것도 붙이지 마.
<laughs>
최근에 그 한국어를 배우려는 그 외국인들이 갑자기 늘어나고 있대요.
네.
왜요?
왜? 어예진 소장 때문에?
아이, 아니 무슨 말도 안
어예진 소장님의 이 글로벌
그걸
되는 얘기.
뉴스를 듣고 싶다.
들으려고 한국어로 듣고 싶어서. 야, 그 말되네, 말돼. 아.
그렇지 않아요. 그냥 그 외국인 분들은 그 인스타그램이나 그런 걸로 DM을 보내십니다.
네. DM 보낸다고요?
네.
외국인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아이템을 하나 더 주고 싶다. <laughs>
아.
아, 어 소장님 인스타로.
그러시면서 <laughs> 메시지를 보내십니다.
야. 글로벌, 역시 글로벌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어 소장님.
하여튼 언더스탠딩이 그 키운이라고 주장하고 싶은 그런 몇 분 중에 하나입니다.
아니, 맞죠? 네, 맞죠.
그렇습니다.
저희는 그런 보람이고요. 네, 그러니까 이 프로가 좀 이상한 소리 하고 해도 여러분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네.
왜 얘기가 그렇게 가죠?
<laughs> 아니, 어 소장님을 발굴했잖아, 우리가.
네. <laughs> 네.
그만하면 됐지.
네.
그
왜 그 결론이
네.
정도면 한 3년 까방권 줘야지.
그렇게 가?
예.
결론이 왜 그렇게 가?
네,
네.
네.
예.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러시아 얘기 모양입니다.
러시아 얘기, 네, 하려고 하는데, 안 대표님이 <laughs> 좋아하시는 러시아 이야기예요.
네. 네. 예. 러시아.
이 얘기를 하려고 할 때 요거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아.
요거 먼저 볼게요.
이게 뭡니까?
제가 지금 회사들을 쭉 보여드릴 건데요.
오리플레임?
이거 회사 기사인데 이 회사는 뭐냐면 스웨덴 화장품 기업이에요. 오리플레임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 회사가 러시아에 진출해 있다가 이 제조 부문 자회사를 처분을 했어요.
오리플레임. 예.
전쟁 이후에. 그리고 이 회사는 볼 코퍼레이션이라고 하는 그 전 세계에서 규모가 가장 큰 캔 음료 그 용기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이 회사도 전쟁 이후에 그 러시아 기반 사업을 팔았어요.
러시아에 있는 공장이나 이런 걸 다 판 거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요거는 많이 알려졌는데 하이네켄도 철수를 했는데 뭐 이 러시아에 한 양조장 7개 정도 있었는데 그거 다 포함해가지고 단돈 1유로에 팔았죠.
하이네켄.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하이네켄 공장을 만들고 러시아를 상대로 맥주 장사를 하다가
하고
네.
그러니까 하이네켄 러시아 지사가 저렇게 1유로에 팔려버렸다.
있었는데, 그때 이제 러시아랑 뭐 비즈니스 하지 말아라.
네. 뭐 그런 것도 있었죠.
뭐 이런, 그런 압력이 있었으니까.
근데 사실 1유로라는 게 좀 제 생각에는 뭐 이렇게 자세히 안 읽어봤지만 좀 뭐 형식적인 가격이고 나중에 뭐 buyback 뭐 옵션 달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1유로에 팔고 떠났어요.
쫓겨나면서 판 거지, 뭐, 사실상. 예. 예. 와.
그리고 요거 최근에는 가장 최근에 그 도브 비누 만드는 회사, 네, 그 뭐
유니레버.
음.
식료품도 만드는 유니레버가 이제 러시아에서 하고 있는 모든 사업과 공장 내고 다 포함해서 이걸 러시아 기업에게 넘기고 철수를 했어요.
음. 음.
지금 제가 기업도 쫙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4개 회사들 있죠?
예.
이 회사들 다 한 사람이 샀어요.
한 사람이 샀어요? 요 네 개 회사를?
한 사람이 샀어요.
러시아에 있는 사람이?
네, 러시아에 있는 사람이. 자,
하이네켄, 유니레버.
그거 다야? 그거?
와.
이 사람이 샀어요.
어.
알렉세이 사갈이라는 기업가인데 그 아네스트라는 기업의 회장님이에요.
예. 예.
네. 네, 아네스트라는 게 러시아 내의 최대 향수, 뭐 화장품, 헤어스프레이, 그다음에 이제
어.
아.
이 분무하는 그런 게 잘 하는지, 뭐 방충제, 뭐 그런 거
어. 음.
야, 그게 무슨 기술이라고 그걸로 독점을 하고 있냐?
만드는,
와,
그거 만드는 회사인데,
예. 예.
이게 무슨 기술이라고?
어, 어, 어.
근데 알렉세이 사갈은 원래 그 아네스트 여기 회사 직원이었나 아니면 이 회사랑 거래를 하는 도매 상인이었나
네.
네, 네.
그래요. 근데 결국에 이제 대표가 됐는데 2000년대 초만 해도 뭐 헨켈, 로레알, 뭐 유니레버, 콜게이트 이런 회사의 하청을 받는 회사였어요. 이 아네스트라는 회사가.
음. 음.
이거 만들어주는 거?
네.
음.
근데 전쟁이 터지면서 이 하청을 주던 유니레버를 먹었어요. 그죠?
오, 그렇죠. 또,
그리고 맨 처음에 보여준 그 스웨덴 화장품 회사라는 거 있잖아요.
예.
거기도 그 저기 뭐야 10년 넘게 파트너십 맺어가지고
원래 계약 받던 하청업체였는데, 어.
그런 회사였어요. 근데 그것도 샀어요. 그래서 지금 규모가 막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근데 이 회사는 아네스트라는 회사는 원래는 러시아에서 그렇게 막 알려지고 유명한 기업은 아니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그 씨 뿌리고 이게 뭐라고.
근데 러시아처럼 추운 데서는 이렇게 항상 눌렀을 때 칙 나오는 게 쉽지 않은 기술일지도 몰라요.
기술이야, 기술이야. <laughs> 네.
생각해보니.
그랬어요.
어.
네. 하여튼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막 야금야금 와장창창
이 비결이 뭐예요? 비결이 뭐예요?
그러니까 1유로에 팔면 나도 사겠다.
비결이
비결이 뭐예요?
요거 사실 이제 좀 뒤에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하여튼 그래서 지금 파이낸셜 타임즈 기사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제목이 헤어스프레이부터 하이네켄까지 서방 자산을 장악한 크렘린군의 동맹 뭐 이런 건데 파이낸셜 타임즈가 얘 뭐야?
예. 음.
얘 뭐고?
크레믈린 ally가
이러면서 이
크레믈린 심상치 않은데?
뭘까요?
사람에 대한 이야기 이런 걸 기사로 쫙 쓴 거예요. 근데 기사에도 나오지만 이 사람 말고 또 입에 오르내리는 사람이 있는데 이반 타브린이라는 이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제목을 보면, 블룸버그 제목 보면 러시아 최대 전시 딜메이커가 외국 기업 철수로 잔치를 벌이는구나 하는 그런 기사.
오.
이 사람이 인수한 것 중에 대표적인 게 헨켈.
hen켈을 인수했어요?
헨켈을 9천억 원 정도에 사들였어요.
그래도 얘는 돈이라도 냈네.
오, 진짜 비싸게 샀네.
근데 9천억 원이라는 거는요, 헨켈의 시장 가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이었어요. 네. 그리고 그 네덜란드의 프로서스라는 회사가 가지고 있던 러시아의 이베이 같은 회사가 있어요.
예.
그 아비토라고 하는데 이 화면을 보시면 그것도 샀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스토리가 있는 게 그 아비토, 그러니까 이베이 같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광고도 올리고 뭐 하는 건데 아비토에 러시아 군대 일자리 광고가 올라온 거예요. 그 군인 찾는다고.
네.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이거는 네덜란드 회사인데 너네 지금 장난하냐? 어떻게 네덜란드 회사가 거기 사이트에 러시아 용병을 구한다는 기사를 그거를 허가해서 올릴 수가 있어?
러시아 군 광고를.
신병 모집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이런 게
러시아 군의 신병 모집 광고를
광고를 자기네의 그 자회사인 아비토라는 회사가 러시아에서 이제 러시아의 이베이처럼 영업을 하고 있었는데
예.
네.
거기에 신병 모집 광고가 올라온 거예요.
이베이에 예.
네, 이 아비토라는 그 사이트에.
예.
러시아에서 하니까 러시아에 올라갔겠죠?
하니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뭐가 문제예요?
그러나 그 관리하는 회사가, 운영하는 회사가 네덜란드 회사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도의적으로 좀 그럴 수 있냐.
지금 전 세계가 러시아를 미워하고 있는데,
지금 다들 제재하려고 그러고 나가겠다고 그러고 하고 있는데 군 모집을 해가지고 지금 사람들을 더 죽이겠다 이런 거야?
러시아 군 모집을 도와주는 일을, 정신 있냐 없냐.
정신 있냐 없냐?
아무리 광고를라도 하지만,
네. 그래서 욕을 먹더니 결국 러시아에다가 매각을 하고 철수를 한 건데 그걸 산 거예요.
네, 네. 아하.
근데 이 사람들은 그냥 다들 애송이들. 진짜 끝판왕이 따로 있어요. 이 사람이에요. 블라디미르 푸틴 아니고 블라디미르 포타닌.
<laughs> 뭐, 약간 친인척입니까?
푸틴 사촌 동생 같은데 지금 느낌이
<laughs> 약간
친인척.
많이 닮았습니다.
측근인데 <laughs>
저거는 <laughs> 저 무슨 관계가 있어.
친인척, 친인척. 어.
전쟁 이후에 그 해외 기업이 팔아 넘긴 전체 자산의 거의 절반 가까이를 가져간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절반 가까이를. 이 사람이 뭐 금융사 운영하기도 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사들인 대표적인 기업이 소시에테 제네랄
뭐, 이름 뭐야? 와, 금융회사?
의 로스뱅크, 그리고 뭐 미국의 카드 회사, 그리고 뭐 보험회사 뭐 이런 거 사들였어요.
어, 어,
근데 푸틴 대통령하고 뭐 유력 정치인들, 뭐 재벌들 이런 사람들은 사실 전쟁 직후에 서방 기업들이 제재 리스트에 올렸어요.
예, 예,
그래서 어떤 거래를 하지 못하게 아예 다 원천 차단을 했잖아요.
어,
근데 이 사람은 그 당시에 제재 대상에 오르지 않았어요.
아,
왜 이런 정도의 사람이 왜 안 올랐지?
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기사에 보시면 니켈 킹이라고 써있죠.
니켈킹.
네.
이 사람의 별명이 니켈 왕이에요.
음.
그래서 글로벌 니켈 시장의 핵심 축이거든요.
음.
시베리아 그 광산 기업 노릴스크라는 게 이 사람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잘못 건드렸다가 원자재 시장이 난리 날까 봐 공급 안 해.
아하.
배째?
어.
이렇게 <laughs> 할까 봐 제재를 안 하고 있다가 그 사이에, 예, 이 사람들은 이제 이 사람은 그 사이에 다 사들였죠.
유럽도 필요하니까. 그거 진짜 그럼 1유로에 사고 한 거 같아요?
음.
아니면 일단은 너한테 넘기고 나중에 우리가 뭐 얼마에 다시 살 수 있게 2유로에 살게.
음.
그래서 그냥 명의만 빌려주는 걸까요?
그게 실제로 buyback 옵션 나중에 제재 대상에서 좀 완화가 되고 그러면 우리 다시 계산기 두들겨 보자 하는 그런 조항이 있는 기업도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거에 해당이 되려면 그 러시아 정부에서 제시하는 여러 가지 조건을 충족을 해야
음.
그래.
그거를 이제 뭐랄까 국유화가 아니라 임시 관리라는 명목으로 이제
음. 음.
줄 수도 있고.
잠깐 다른 사람이 뭐 운영하게끔 임대하게끔
근데 뭐 미래 어떻게 될지 모르지.
하, 모르고 지금 왠지 느낌이 아까 전에 블라디미르 이런 성씨에
그런 경우는 있어요. 포타닌은.
다 그냥 푸틴 친구들 같아.
푸틴 친구들은 뭐 푸틴하고 친한 아저씨들한테 지금 막 나눠주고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그죠?
그럼.
그런 거면 다시 돌려주는 거 아니? 뭐 돌려주는 게 어딨어? 그냥 뺄 거면 내 거지.
그 예전에 우리 저 뭐 일본이 남기고 간 적산 기업들 불화할 때가 그게 다 미군이 딱 보고 자기가 보고 그래 네가 가져 뭐 이랬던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렇잖아. 네가 해, 네가 해.
그냥 영어 좀 잘하면 그냥 바로 불화받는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어. 음,
미군은 한국인 친구가 그래도 없었으니까 그냥 얘 요즘 영어 좀 하네 그러면 줬지.
음, 음,
거기 푸틴은 지금 살아있으니까 자기 친구한테 주지 그거.
음. 그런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런 거?
그러니까 우리가 부러워할 거는 아니지 않나요?
맞아요. 사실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빌드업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받는 사람한테는 부럽. 음,
<laughs> 근데 이 기업들이 요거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지금 이게 포브스가 기업 싹쓸이 해간 사람들 순위 매긴 거예요.
네. 아, 러시아 사람들
러시아
아,
중에, 야,
사람들. 근데 지금 1등이 아까 그 사람, 그 블라디미르, 예, 포타닌인지 그 사람하고, 그 다음에 뭐 한 5위 정도가 벤츠 사들인 사람, 6위가 맥도날드 산 사람, 그리고 아까 4개 기업 산 사람은 10위 안에도 안 들어있어요.
블라디미르. 어, 야하, 아하,
네. 그래서 이렇게 판매된 기업들의 자산 가치를 다 합치면 우리 돈으로 한 52조 원 정도가 넘는데, 그거를 거의 헐값에 인수를 한 거죠.
음,
근데 뭐 모두가 다 이걸 사서 이득은 아니었어요. 지금 당장은.
네,
왜냐면 부채도 인수하고 그러니까.
어,
그러나 어쨌든 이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110개 정도의 기업을 인수했는데 이 과정에서 100명에 넘는 새로운 자산가들이 등장을 했대요.
아, 어,
근데 가만 생각해보면 이거 푸틴의 측근들 아니야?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그 직전에 할 수 있는 질문이 측근이고 자시고 어떻게 그렇게 헐값에 사들일 수 있어?
음, 음,
헐값에 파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헐값에 팔아야 해.
쫓아내니까.
<laughs> 계속 질문을 던져볼까요?
나가야 되니까 헐값이라도 팔아야지.
근데 러시아가 나가라고 그러지는 않지 않았어요? 그냥 서방에서 야 러시아 제재하는데 너 거기에서 장사를 하고 있으면 그래 하이네켄 러시아에서만 장사해 우리는 하이네켄 불매운동 들어갈 거야.
음. 네, 너,
뭐 그런 분위기였었죠.
뭐 그런 압력이 있었던 거죠?
그쵸. 사실 저도 이 지금 나오는 우리가 나눈 질문들이 오늘의 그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일단 저도 지금 이 모양새가 그 푸틴이 좀 판을 깔아주고 그 측근들과 함께 짜고 치는 고스톱 같이 그런 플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음.
근데 그렇게 얘기해도 과장이 아닌 것 같은 게, 일단 러시아에서 철수를 하겠다라고 선언한 기업들 자체는 어떤 도의적인 의무감 아니면은 전쟁에 대한 어떤 기업적 판단이 있었던 거죠.
네. 음. 네. 예.
여기서는 뭐 위험해서 못하겠다.
음. 음.
아니면 장사가 안 될 것 같다. 아니면 이렇게 나쁜 짓을 하는 나라에서 내가 여기서 수익을 거둘 수 없다라는 어떤 판단이 있었으니까 나가겠다.
음. 예. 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다 또 나가지는 않아요. 그런 생각을 똑같이 하더라도
음.
음,
러시아, 저번에도 잠깐 얘기해드렸지만 러시아 내에서 소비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 이 얘기 잠깐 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음.
생각보다. 그러니까 나가기가 조금 망설여지는 거죠.
음.
그래서 철수하겠다 해놓고도 도로 물리는 그런 기업들도 있어요.
음.
근데
예.
음, 음, 음.
문제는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 들어왔어도 나갈 때는 마음대로 못 나가는 약간 조폭 같은 그런 상황을 러시아가 만들었어요.
어. 어. 나가는 것도 마음대로 못 나가요? 어.
러시아가 그 전쟁 발발 직후에 외국 기업의 자산을 어떻게 보면 국유화할 수 있는 법안을 통과를 시켰는데,
러시아의 자산도 미국이 국유화해버렸잖아요, 먼저.
그냥 동결 없어요. 동결해 버렸지 그냥. 넌.
세상에 그런 깡패가 어딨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도 한다. 니만 하냐?
그렇지.
우리도 한다.
어, 어.
근데 약간 그런 심리에서 한 거가
예, 예.
음, 음, 음,
있어요. 근데 그 비우호 국가라고 해가지고 미국, 영국, 뭐 호주, 뭐 한국, 싱가포르, 일본 이런 국가들이 포함이 되는데,
음,
음.
그 비우호 국가로 지정한 나라의 외국 기업, 그러니까 지분이 한 25% 이상을 들고 있어요.
음,
외국 기업인데, 그 기업이 더 이상 러시아에서 장사 안 하겠다고 선언하고 영업을 중단했을 경우에 5일 안에 러시아에서 사업을 재개하거나 그게 아니면 보유한 지분을 다 매각해야 된다.
예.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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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를 법으로 만든 거예요.
음,
근데 만약에 외국 기업이 싫은데?
음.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싫어! 그렇게 하면, 반항을 하면 법원이 해당 기업의 운영권을 3개월 동안 임시 운영진에게 이제 양도를 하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경매에 붙여서
법정 관리 들어가는구나.
와,
새 주인을 찾아주는
음.
와, 어,
그런 그 틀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기업을 그리고 사실 매수하는 사람도 조건이 좀 있어요.
음.
서방 제재 리스트에 이 사람이 포함되지 않아야 돼.
않아야 되고.
않아야 돼. 그래야 파는 사람도 어쨌든 수용을 할 수 있으니까.
예.
예.
그리고 러시아 당국도 제재가 없으면 이제 돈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음.
근데 대신에 인수를 하면 1년간 그 해당 업체의 업종을 변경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맥도날드다 그러면 계속 그 맥도날드와 비슷한 그 업을 해야 돼요.
음. 근데 그건 당연한 게 하이네켄을 인수했다고 해도 하이네켄 브랜드를 이용할 수는 없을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하이네켄을 팔고 간 거니까.
네, 네.
하이레켄 이런 식으로 한다니까. 그래서 살짝 바꿔서.
아, 살짝 바꿔서. 그러니까 결국은
맥도날드는 이름을 뭘로 바꿨는지 아세요?
몰라요. 비슷했는데?
러시아어로 해석을 하면 맛있으면 그만.
아, <laughs> 꼭 맥도날드여야 되는 건 아니야.
아니, 매일 비슷한데 모양은 그대로 하고 뭐 그런 식이더라고.
매우 비슷한 맛.
그러니까 맥도날드 막 모양은 있는데,
맞아요. 로고도 되게 비슷하고.
그래.
어, 어,
그러니까 받은 게 브랜드가 아니라 햄버거라면 햄버거 만드는 기계 받았을 거고
네,
맞아요. 그리고
하이네켄이라면 맥주 공장 받았는데 업종을 어떻게 바꿔요?
그쵸.
음,
맥주 만들어야지.
그리고 또 하나 조건이 고용한 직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예, 음,
자국민들이니까 이 사람들의 최소 3분의 2는 유지해줘야 된다.
음,
그런 게 조건이에요.
음,
그러니까 해외 기업들이 러시아 이제 너 혼자 잘 먹고 어디 한번 잘 살아봐.
네.
나는 간다 이러고 나가려고 해도 그거에 대한 대응책으로 약간 못 가게, 그러니까 러시아
음,
음,
국민들과 소비자들, 근로자들 다 보호하려는 게 목적인 것도 있어요.
음,
근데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사실 못 나가게는 하죠.
야,
그러니까 나가려고 하면 비우호국 투자자다.
음.
어,
그러면은 그 시장 가치의 50%만 인정해서 팔 수가 있는.
서로 거래하더라도,
네, 그리고 나갈 때 뭐라고 해야 돼? 출구세라고 해야 되나?
그것도 걷어요?
그래 세금을 걷어요. 최소 15%.
아하. 야, 이게 큰 장 열렸다고 생각하는구나. 그래, 너희가 나를 동결했어?
맞아요.
그럼 우리가 다 뺏어주겠어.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맞아요. 그리고 이왕이면 그 해외 기업을 사는 사람들이 중국의 자본가나 뭐 튀르키예 자본가나 이런 사람들보다 자국 사람이면 더 훨씬 좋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러시아에 자본이 있다.
음.
나랑 좀 정부와 좀 친분이 있다 하는 사람들에게 쿡쿡 찔러서 저 기업 좀 사봐.
친분이 있다.
저거 내가 좀 뒷배 좀 봐줄게 하면서 압력을 넣기도 하고
음,
음.
그 매수자도 푸틴 측근으로 그래서 제한을 하는 거죠.
뭐 얼마든지 뭐 다양하게 했을 것 같아요.
아니, 그게 뭐 무슨 푸틴 동문, 푸틴 뭐 동네 사람, 푸틴 식당 관련된 사람, 뭐 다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아까 그 하이네켄 1유로에 유로한 그 인수한 회사 있죠.
예.
그 헤어스프레이 한다는 그 회사 그 알렉세이 사갈이라는 사람이 러시아의 뭐 1부총리, 제1부총리의 측근이자 뭐 러시아의 전 상원 의원하고 혼인 관계로 엮어진 그 사람이란 얘기가 있어요.
예. 어. 어. 아, 그런 식으로.
네.
근데 뭐 우리가 보면 약간 그 뭐 놀리려고 보면 에이 친구들이 받았대라고 할 수는 있으나 사실 푸틴의 이해관계는 어차피 푸틴은 러시아 다 자기 거잖아요.
음. 네.
거기서 그 기업을 굳이 친구한테 하나 더 줘봐야 뭐 더 얼마나 더 늘어나겠어.
음.
암 걸렸다며.
음.
그러니까 사실은 그냥 푸틴 입장에서 보면 하이네켄이 나갔잖아요.
음.
그럼 러시아 국민들은 맥주 먹어야 되잖아.
네.
그럼 저 공장을 하이네켄처럼 잘 운영할 수 있는 기업인한테 넘기게, 물론 나의 적한테는 안 넘기겠지만 내 아는 사람 중에 그래도 저거 잘 운영할 수 있는 관련 사업을 해봤다든가 안 했더라도 경영 능력이 있다는 친구한테 넘겼을 거다.
음. 그게 내가 아는 사람이라는 게 문제인 거예요.
아니 내가 아니까 아 쟤라면 할 수 있어 그러지.
<laughs>
어디 처음 보는 사람한테 너 저거 할 수.
어. 아, 입찰을 해야지 공정하게 사실은. 물론 이렇게 나가게 하는 건 사실 러시아 내 자산을 흡수하려고 한 건데 그러면 거기에서 절차를 거쳐서 사실
그렇죠. 사실 입찰은 다 합니다.
그럼 <laughs> 근데 문제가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똑똑한 애를 고르는 게
입찰은 다 하지만 픽! 픽.
봐봐.
그게 문제인 거야.
근데 두 분의 말을 섞어야 돼요.
어.
입찰은 사실 했어요. 그래서 아까 리스트 중에 했는데 떨어진 사람도 있었는데
네.
아니 푸틴이 입찰을 했는데 감히 푸틴하고
예.
고르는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입찰을 다 들어와요.
사람이 그리고 매수자의 그 가이드라인도
네.
음.
측근으로 제한을 해뒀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서 또 생각해 볼 만한 게
음.
음.
물론 이제 국영기업도 해외 기업도 사들이고 있거든요.
음.
뭐 이케아도 국영기업이 샀어요.
음.
러시아 국영기업이.
음.
근데 이거 예.
음. 아, 이케아도 샀어요? 와.
근데 이거 약간 데자뷰 같은데?
음.
어허.
이거 어디서 좀 뭔가 오버랩이 되는 게 있어 라는
음흠. 음흠.
음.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옛날 세대.
음. 음.
약간 <laughs> 예,
음.
음.
요거 화면 하나 보시면
음.
요게 뭐냐면요. 화면 좀, 예.
네.
와, 저거 뭐야? 와.
와, 이 되게 옛날 거 그림 같으네.
이거는 우표 사진이에요. 우표.
예.
옛날 우표 사진인데 이게 뭐냐면 페레스트로이카.
음.
페레스트로이카, 아, 개혁개방, 러시아의 개혁개방.
페레스트로이카라고 해가지고 맞습니다. 과거에 고르바초프가 내세운 자본주의화 정책이었죠.
음. 음.
근데 이게 결국에는 이제 제대로 완벽하게 시행이 되지 못하고 뭔가 좌충우돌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소련 해체의
예. 음.
음.
주요한 원인이다. 이렇게 된 얘기들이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그렇게 시장 자본주의를 도입하고 기업의 민영화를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음.
음.
힘이 있는 사람들이 정부에 이제 연줄을 대고 기업을 사들였어요, 그때도.
그때도 맞아요.
근데 그때 기업을 사들이면서 부를 축적한 러시아의 재벌들을 지칭하는 말이 있어요.
네.
아시는 것 같아. 입 모양이 아셔.
그래.
저는 압니다.
뭐야?
네.
올.
아니야. 테크노크라트라고 하면 테크노크라트.
아니야. <laughs>
테크노크라트 아닙니까?
아니야, 여기 이프로님이 정답인 것 같아요.
이프로님.
올 뭐야?
러시아의 재벌들을 일컫는 5글자가 있습니다.
아,
네.
올로 시작하는
올.
아, 아, 네, 네.
요거는 채팅창에서 먼저 답을 주시는 분께 어 소장님이 준비한 커피 쿠폰 한 명
아니, 갑자기? 제가?
줍니까?
<laughs> 네.
드리겠습니다. 예.
커피, 자, 어 소장님의 사비로
아니, 뭐, 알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네, 제 사비로 커피 쿠폰
한 잔이니까 사실 거예요. 네. 네.
예.
네.
가장 먼저 올리신 분.
iOS 18번님 정답입니다.
iOS 18번님.
네.
많은 분들이 정답을 좀 주시겠으나 제일 빠르신 iOS님 18님께
정답이에요.
네, 아무튼, 올리가르.
네.
올리가르히라고 하는데 그때 모습이 다시 이제 재현되는 거 아닌가.
네. iOS 18님은 이메일 어드레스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네.
음,
지금 기업을 사들이고 있는 자본가들이 아까 뭐 알려진 기업들이 아니었어요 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신흥 재벌, 그러니까 새로운 리치 피플들
네.
음,
이다라는 기사도 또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번을 또 계기로 신흥 올리가르히의 등장인가, 네,
등장이 나오는 거 아니냐.
그렇지, 그렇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뭐 아까 앞에서도 잠깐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 프로님이 얘기를 하셨었는데 뭐 사실은 과거에도 전쟁이 나면 그 나라에서 사업을 하던 뭐 해외 기업들이 뭐 정치적 불안정성이나 뭐 안전상의 이유로 철수를 하는 일들이 있었고 그때마다 그걸 기회로 보고 몸집을 키우려는 기업들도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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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아프리카에서도 내전이 너무 많아가지고 해외 기업이 철수를 했어요. 통신 기업이.
음,
그래서 현지에 있는 기업이 뭐 이걸 인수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사업 모델을 개발해서 자리를 잡기도 했었고, 아니면은 뭐 중동에서 건설 프로젝트를 하던 해외 그 기업이 또 철수를 했어요.
음, 음,
중동에 너무 그런 내전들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전쟁이.
음,
그래서 철수를 해서 현지 기업들이 또 그 자리를 대체하면서 규모를 키운 사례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프로님 맨 처음에 말씀하셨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상황 자체는 다르기는 하지만 적산 기업이라는 게 있었죠.
아, 우리나라도 적산기업 많이 불화받았죠.
음,
그래서 이제 일본이 줄행랑을 치면서 두고 간 기업들을 이제 미국이 관리하면서 민간의 싼 값에 넘겼잖아요.
나눠줬지.
그래서 지금 사진을 보시면 사실 모든 기업이 그걸 다 성공적으로 키워낸 건 아니지만
음,
여기 어디예요?
그때가 발판이 돼서 신흥재벌로 올라선 사람들. 이거는 영등포 공장에 1933년에 준공된 삿포로비루 공장이에요.
음.
삿포로 맥주.
네, 여기 맞아요.
저거 지금 영등포역 근처에 있었다고 들었어요.
이거 여기 써 있는 일본어를 거꾸로 여기 오른쪽에서부터 읽으면 네, 우리나라 삿포로비루 이렇게 써 있거든요.
와, 우리나라, 우리나라? 어, 예,
근데 이거를 그 명성황후의 인척으로 알고 있는데 민덕기라는 사람이 받아서 조선 맥주로 간판을 바꿔 달고 이게 지금의 하이트 맥주가 됐죠.
어, 아,
그리고 요거는 인천에 있던 <laughs> 일본 회사 조선화약공판이라는 공장인데
저거는 인간적으로 나라에 내라 저거. <laughs>
예.
이 공장의 뭐 직원에서 관리인까지 하던 김종희라는 사람이
와.
인천화약 한화구나.
해방 이후 적산기업 입찰에서 인수를 받으면서 한국화약 주식회사를 설립했죠.
한화, 한화. 예.
그래서 그게
와.
참
지금의 한화가 되죠.
한화.
인수 받을 때 그 한화 창업주는 무슨 일을 하고 있었다가 인수 받은 거라고요?
이 조선화약 공판의 관리자로 있었어요.
아, 관리자,
와.
정식 직원이었다가
매니저, 직원으로 있다가
어.
이제 주백랑을 치면서 이걸 관리할 사람이 필요하니까, 네.
사장. 한국인 중에 제일 지위가 높았던 관리자였나 보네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점점점 올라서 관리인으로 있었는데 입찰에 나와서 응했어요.
세상에. 어.
그랬을 때 받았죠. 네.
그게 한화가 됐어?
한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도 사실 우리나라에 좀 뭐 상황은 다르긴 한데,
아니, 러시아도 그러니까 자본주의화 됐잖아요. 자본주의화 되면 민영화하고 공기업, 야, 우리가 이렇게 해서 되겠느냐 하고 일종의 반성을 통해서 자본주의화 된 건데, 그때 공산 그 간부들이 전부 다 나눠 먹어가지고, 그래서 거기가 다 다시 재벌이 되고, 그러니까 결국은 공산주의에서 자본주의로 갔는데 그냥 똥똥거리는 사람은 똑같았어, 계속.
아, 북한이요?
러시아.
아, 러시아.
러시아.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니까 사실은 부의 양극화는 계속 그냥 살살살 뭐 모양만 바꿔서 계속 잘 되는 거야. 모양만 바꿔서. 그런 문제가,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입찰 비리가 내가 아는 사람들 이렇게 뭐 사실 현실적으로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겠으나.
언더스탠딩도 맨날 나오는 분만 나오고 안 대표님한테 찍히면 못 나온다고 아주 소문이 자자하던데 그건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안 대표님이 좋아하는 분들만 나온다.
<laughs> 네, 저는 뭐 오 소장님 좋아하니까 오 소장님
제가 들은 거랑은 좀 다른데요? 아니요, 제가 들은 거랑은 달라요.
뭐 알겠습니다.
나오시는 분들이 누구한테 서운하면 안 나온다 <laughs> 같은데.
네. 그래. SK도 적산기업이 받았죠.
그러니까 러시아가 그래서 이번 기회로 또 한번 뭐 약간 변화가 좀 있긴 있겠네요.
네. 네, 되게 많습니다. 네.
그런 게 새로운 또 신흥 재벌이 또 이 기회로 생기겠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하여튼 그런 얘기 재밌네요.
네. 그렇습니다.